안녕하십니까. 쌀밥 사주의 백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갑진년 병인월 갑목 월운 올리면서 처음 만나뵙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월운세 올리면서 또 다른 재밌는 이론들이나 어떤 사람들 사연 같은 것들 계속 올려드리면서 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갑진년 병인월에 갑목의 월 운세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진년 월운을 알아보기 전에 작년 계묘년과 또 갑진년까지 이어지는 그 흐름을 먼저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갑목은 임인년하고 계묘년이 그 진로에 대한 고민이 무척 많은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십삼 년 내내 진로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를 좀 알아보게 되죠. 그래서 자신의 진로나 앞으로의 어떤 진행 방향 이런 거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감에 떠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작년 이십삼 년 말쯤이죠. 양력으로 이십삼 년 말쯤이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방향이 하나로 모아지고 좀 정해지면서 마무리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또 새롭게 방향을 전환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십사 년 갑진년은 또 새로운 사람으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십삼 년까지는 진로를 고민하면서 진로가 이제 정해지게 됐다. 그러면은 이십사 년이 되면은 이십사 년 갑진년에는 새로운 사람으로, 아, 내 갑목이 새로운 어떤 레벨을 가지게 되는, 뭔가 업그레이드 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이제 이십사 년 뭐 세운을 제가 알려드리지는 않았지만은 갑목에게는 대부분 이제 기본적으로 일어나는 일이 일처리가 이렇게 한 번에 되지 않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이제 입춘이 지나면은 갑진년의 세운이 이제 정확하게 이제 확실하게 들어오게 되는데, 그때 이후로는 갑목에게는 어떤 일이든 간에 한 번에 처리되는 일이 절대 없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뭐 전화를 받으려 그래도 계속 뭐 바빠가지고 한 번에 못 받는다든지, 뭐 누가 이제 연락이 오는데 꼭 한 번에 안 되고 뭐 끊어졌다 다시 온다든지, 컴퓨터를 켰는데 컴퓨터가 한 번에 부팅이 안 돼가지고 다시 킨다든지, 뭐 이런 사소한 일부터 뭐 예를 들면 내가 뭐 어디다 서류를 내야 된다든지, 내고 나면은 꼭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다시 수정하라 그러고, 뭐 이런 일들이 계속 발생을 할 수가 있죠. 그럼 갑목의 갑진년 세운에서 계속 발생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 그건 한번 지켜보시면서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십사 년 이제 병인월의 운세를 알기 위해서는 좀 알아야 할 것이 바로 을축월의 운이죠. 이십사 년 일월 을, 여러 명은 아니고 새로운 동료 한 명, 그 사람이 뭔가 느낌이 오게 되고 그 사람과 뭔가 인연을 자꾸 맺게 되고 어, 그 사람을 만나게 되는 느낌을 강하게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이십삼 년 여름 정도 팔월, 구월 이 정도 될 되겠죠. 그때부터 시작된 일이 마무리가 되죠. 마무리가 되면서 내가 그동안 그 몇 개월 동안 사회적으로 가지고 와 있었던 어떤 그 업무, 의무, 어떤 프로젝트 이런 것들이 좀 마무리가 되고 변화를 가지게 되는, 어떻게 보면은 이십삼 년 동안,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 동안 진로를 고민하던 그런 상황 자체가 끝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을축월이 되겠죠. 사주의 어떤 운세를 볼 때는 어떤 시기가 되면은 딱 끊어지는 것이 있고 그 여파가 쭉 이어지는 것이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보이는 면에서 여러 사람 이제 자신의 머릿속에 생각하는 그런 부분에서는 을축월이면은 일단 진로에 대한 고민 같은 거는 좀 정리가 일단 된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갑진년으로 넘어가면은 그 임인년, 계묘년 동안 해왔던 그 고민, 그게 결과 같은 것으로 나와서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어떤 것들을 감당할 그런 일들이 발생하긴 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십사 년 이월 병인월의 운세를 이제 좀 본격적으로 봐야 되는데, 이때 병인월은 기본적으로 식신이라고 하죠. 식신이라는 그런 운을 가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내가 이제 일을 할 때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 내가 무슨 일을 하잖아요. 그 일을 하는 방법, 기술, 스킬 이런 것들을 그 획득하고 그런 기술을 늘리고 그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는 그런 시기예요. 근데 특히 병인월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좀 접해보는 그 내용이 좀 전체적이고 기초적이고 이론에 좀 가깝고 그런 내용들을 좀 보게 돼요. 그 내용도 그다지 어렵지 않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내가 진로를 고민하고 새로운 분야로 갔다 그러면 거기에서 무언가를 배우게 되는데 그 배우게 되는 수준이 높은 수준은 아직 아니다. 지금은 초보적인 그런 내용을 좀 배우게 된다. 그래서 이 분야에서는 내가 상당히 햇병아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곳에 가서 이거, 이것들을 배우게 되면은 다른 동료들, 다른 동료들을 이제 따라하게 되는 상황까지는 일단 갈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갑진년의 갑목이 그 대하는 그 태도 그리고 가지는 생각은 기본적으로 남들하고 똑같이 남들만큼만 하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이제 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병인월에는 갑목은 이제 자신한테 이득이 오는 그런 일이 아니라면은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아요. 되게 이성적이고 이해타산적이고 상당히 계산적이고 이성적인 시기거든요. 그래서 자신한테 이득이 되지 않는 경우라면은 아예 관심을 두지 않아요. 그래서 누가 뭘 요청하거나 뭘 부탁을 할 때도 그 무조건 이제 이득이 되는 그런 상황에서만 무언가를 하려고 생각을 하죠. 병인월에는 어떻게 새로 시작될 그 프로젝트가 이제 또 있어요. 그 프로젝트가 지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좀 준비가 되고 있다. 내가 이제 맡을 일이에요. 앞으로 맡게 될 일인데 그게 이제 막 준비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을축월에 어떻게 보면 좀 마무리가 됐고, 그 다음에 몇 개월 동안은 좀 어떻게 보면 좀 준비 과정이고 내가 좀 하고 싶고 내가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위주로 좀 한다 그러면은 그게 또 시간이 지나서 지금 준비가 된 프로젝트가 다시 외부로 드러나면서 내가 거기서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죠. 내가 보이지 않는 면에서 좀 착수가 되는 그런 시기가 병인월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병인월이 갑목한테는 좀 좋은 달이지만 갑목의 친구나 선후배나 가족 뭐 한 명 이런 사람들한테 별로 그렇게 좋은 달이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뭐 구설수 같은 거에 좀 오르기도 하고 여러 사람들이 입방아에 오르내리면서 좀 문제가 좀 발생할 수도 있고 자신이 이제 쌓아온 것들을 뭐 깨는 약간 황당한 그런 일들을 일으키기도 하고 빠져나오고 가출하려고도 하고 뭐 그런 모습들을 이제 많이 보이게 됩니다. 갑진년 병인월의 갑목의 월운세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을목의 월운세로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